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 네. 네, 저는 오늘 노래하러 온 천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오늘 노래하러 온 안건주라고 합니다.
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하고 있는 김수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강릉에 오게 됐죠, 그죠?
그쵸.
강릉. 자, 우리가 주말이면 나들이 가고 싶잖아요. 놀러 가고 싶잖아요.
요즘에 또 날씨가 또 너무 좋으니까.
그쵸?
네.
네, 그래서 나들이 가면 서울 근교에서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을 생각해보면 강릉이 항상 제일 먼저 저는 떠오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강릉은 뭔가 모를 낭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이 강릉역 제대로 한번 본 적 있어요? 한번 지금 뒤돌아 잠깐 볼까요? 강릉역? 어떻게 생겼나?
사실 강릉역이 아직 이게 리모델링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래요.
네. 이게 리모델링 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저희 여기 세팅할 때도 다 도착하시자마자 관광객분들이 다 강릉역을 찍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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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건 좀 찍을 만한 것 같아요.
네네.
이 강릉역은 뭔가 조금 더 예술적으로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뭔가 그런 느낌.
뭔가 세련된 느낌?
예. 그죠?
약간.
이 강릉역이 그러면 언제 이렇게 리모델링이 된 거예요?
제가 알기로 2017년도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17년도. 진짜 얼마 안 됐네.
KTX가 뚫리면서 서울에서 강릉까지 또 얼마 안 걸린다 그래요.
예.
그래서 뭐 1박 2일 여행이나 뭐 당일치기 여행객들도 KTX 열차를 이용해 주고 오시면
예, 강릉역으로 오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빠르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예, 여기 앞에 조형물도 이거 제가 계속 봤는데 이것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되게 이쁘네요.
예, <clears throat> 되게 강릉은 이런 눈으로 보는 미적 아름다움이 좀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네.
이 강릉역에서부터 그런 기운이 물씬 풍겨져 나오는 게 아주 좋네요.
네. 네. 네.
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지금부터 달라질 수 없는 한 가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 우리가 오늘 강릉에 왔잖아요, 그렇죠?
네, 그쵸.
강릉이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떠오르는 공간이 저는 딱 여긴 것 같아요.
네.
어디죠?
월화거리?
중앙시장이요.
그렇죠.
네.
월화거리 중앙시장. 강릉 월화거리 중앙시장.
중앙시장.
네. 여기가 SNS에서 엄청 핫해요, 요즘에.
아, 진짜요?
엄청 핫해요. 왜 핫할 것 같아요, 건주씨?
네?
왜 핫할 것 같아요? 엄청 핫해요.
여기 너무 거리도 너무 예쁘고요.
그죠?
맛있는 것도 진짜 많고.
그죠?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한번 알아봤어요.
네.
서치해 봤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월화거리 중앙시장을 많이 오셔서 먹거리도 되게 많고 되게 볼거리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월화거리 이 중앙시장, 중앙 성남 전통시장 얘기를 너무 좋아해요. 이 거리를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강릉역에서 딱 내렸을 때 그 설렘이 이렇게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 저는 이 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맛있는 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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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대박이에요. 제가 맛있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제가 여기서 서리태 라떼를 먹었는데 그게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커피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사실 먹거리도 훌륭하고 볼거리도 훌륭하지만 저는 아까 되게 감동받았던 게 저희 노래할 때 다 가시던 길 멈추시고 다 저희 노래 들어주시고 그래서 강릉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도 너무 따뜻하게 받아서 너무 감동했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날이 더 좋아지니까 이제 월화거리 기억하셨다가 가족분들, 뭐 연인분들, 또 친구들이랑 함께 이제 여기 오셔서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연히 찾아낸 낡은 테이프 속에 노래를 들었어. 서투른 피아노 풋풋한 목소리 수많은 추억에 웃음 짓다. 네 맘이 어땠을까? 라디오에서 길거리에서 들었을 때 부풀려진 말과 꾸며진 말들로 행여 널 두 번 울렸을까?
아, 네, 여기는 이제 강릉의 안목 바다 해변 네, 커피거리.
커피거리.
네.
여기 오니까 쫙 한쪽 벽면으로 해서 바다를 이렇게 해서 카페가 쫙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밤에 오니까.
그쵸. 네.
네.
원래는 여기가 그 커피 자판기로 유명했었대요.
어. 자판기.
예, 그래서 이제 노동자분들이 식사하시고 커피 자판기에서 이제 커피 드시면서 바닷가 보시면서 거기서 유래가 됐다라고 해요.
어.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2000년대 이제 첫 저희 바리스타 1세대 1세대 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입점하시면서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유명해졌다라고 합니다.
야, 네. 바리스타 1세대.
네, 네.
우와, 그게 이렇게 되는구나.
네.
자판기 커피 이렇게 본다.
네, 자판기 커피부터 시작했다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하다.
네, 네. 저희가 오늘 많이 봤잖아요.
네.
저희가 뭐 어제 중앙시장도 갔다 오고, 네, 강릉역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안목 카페거리에 왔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오늘도 당장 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티켓을 끊고 오시면 됩니다.
그치, 어제 중앙시장도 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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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끊고 오시면 됩니다.
네.
Desperado, why don't you come to your senses? You've been out riding fences for so long now. Now it seems to me some fine things have been laid upon your table, but you only want the one that you can get. Desperado.
All the traces and reminiscences, you can see right through out to the world. You were gripping me without noticing what's so, so strange now. Someone just above me, I know invisible. Come on, let's drink and have very many show that would you and me in bed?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take my arms and go, I'll be yours for sure.
우리는 어디 가는 거야?
중앙시장.
중앙시장?
강원도 하면 중앙시장을 빼놓을 수가 없지. 강릉 하면.
사실 나는 진짜 너 알아? 중앙시장에 대해서?
중앙시장은 맛있는 게 많다. 강릉 중앙시장은 맛있는 게 많다. 우와, 오란다다.
와, 오란다. 오.
어머나, 이게 뭐야?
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뻥이 아니고. 야, 너, 와, 진짜 맛있어. 대박.
폭신폭신해. 아? 응.
뭐?
그냥.
꽈배기. 이거?
아, 이거 찹쌀도넛 좋아해.
꽈배기는 설탕이지.
무조건 뿌려야지.
아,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갓 튀겨가지고 진짜 쫀득쫀득하고
어. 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대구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이 나네.
김부각이 예술이야.
감사합니다.
김부각 획득.
추워.
가장 맛있었던 게 뭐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
서리태. 가보자, 가자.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
요즘에는
네.
이거 커피만 만드는 이 오빠는 크림 다 먹었는데 내가 뭐 먹으라고 커피만 먹으라고.
야, 이 맛이야. 이 맛이라고. 지금 너무 맛있어, 나는.
완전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야, 이거 대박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